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겨울철 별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 세종대학교 물리천문학과 21학번 이다정이라고 합니다. 겨울하면 떠오르는 별자리가 있나요? 대표적으로 오리온자리를 흔히 생각하실 겁니다. 오리온자리는 겨울철에 특히 눈에 띄는 별자리죠. 그럼 먼저 오리온자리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만히 겨울 밤하늘을 보면 별 3개가 나란히 놓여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세 개의 별은 삼태성이라고 불리고 이 별들이 오리온자리의 허리 부분이랍니다. 이 삼태성을 기준으로 위쪽과 아래쪽에 대칭적으로 있는 별 보이시나요? 맨 위에 이 붉은 별은 베텔기우스라고 부르고 아래쪽에 이 푸른 별은 리겔이라고 부릅니다. 별들의 색깔이 붉을수록 나이가 든 별이에요. 그럼 붉은 베텔기우스는 노인별이고 푸른색의 리별은 청년별인 거죠. 게다가 이 베텔기우스는 우리 지구와 640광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베텔기우스의 빛은 태조이성계가 위화도회군했을 때 베텔기우스에서 출발한 빛이랍니다. 그럼 이런 오리온 자리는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오리온이라는 사냥꾼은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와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 아르테미스는 실수로 오리온을 죽여버리게 되고 오리온의 죽음을 슬퍼한 아르테미스는 제우스에게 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밤하늘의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 즉 달이 오르면 별들은 밝은 달빛에 가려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걸 안 제우스는 오리온을 아주 밝은 별들을 사용해서 별자리로 만들어 주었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오리온자리가 아주 화려하게 빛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별자리는 큰 개자리와 작은 개자리입니다. 큰 개자리는 오리온자리의 삼태성을 이용하여 찾을 수 있는데요. 삼태성을 선으로 이어 동쪽으로 연장해보면 아주 밝은 별 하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별이 바로 큰 개자리를 대표하는 별인 시리우스입니다. 시리우스는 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로도 유명합니다. 그럼 작은 개 자리를 한번 찾아볼까요? 작은 개 자리의 대표적인 별의 이름은 프로키온으로 이 별도 오리온 자리의 별들을 이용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선 오리온의 어깨선이 있죠? 이 선을 동쪽으로 연장하면 밝은 별이 하나 있는데 이 별이 바로 프로키온이옵니다. 큰 개자리와 작은 개자리가 만들어진 배경 신화도 궁금하시죠? 먼저 큰 개자리부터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큰 개자리의 배경 신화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티카의 영웅 케팔로스에게는 라일라프스라는 화살처럼 빠른 개가 있었습니다. 고대 이집트 테베라는 마을에는 무엇이든 잡아먹는 식인 여우가 살았는데 사람들은 이 여우를 잡기 위해 케팔로스에게서 라일라프스를 빌리게 됩니다. 라일라프스는 여우를 보자마자 쫓아가기 시작했는데 여우도 화살처럼 빨라서 절대 잡히지 않았죠. 수개월 동안 계속해서 쫓고 쫓기고 있으니 신들은 두 마리 모두 죽을까봐 여우는 석상으로 라일라프스는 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어 주었답니다. 작은 개자리 주인공은 술을 좋아했던 한 남자의 중견 메라입니다. 술을 너무 좋아했던 남자는 신들에게서 술 만드는 법을 배워 직접 만든 술을 친구들에게 줍니다. 술을 마시면 취하게 되는데 친구들은 취한 상태를 남자가 자신들을 죽이려고 독약을 먹었다고 착각을 해서 남자를 죽여버립니다. 뒷산에 묻어버리는데 메라는 이를 보고는 남자의 딸을 뒷산에 데려갑니다. 아버지가 죽은 걸 안 딸은 슬퍼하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고 메라 역시 주인의 죽음을 슬퍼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신들은 이런 메라의 충성심을 보고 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어 주었죠. 이제 이때까지 찾은 별자리를 이용해서 다른 별자리를 찾아볼까요? 먼저 오리온의 베텔기우스와 작은 개의 프로키온을 선으로 잇고 프로키온의 위로 선을 이으며 밝은 별 하나가 보일 것입니다. 이 별이 쌍둥이 자리의 폴룩스이고 바로 옆에 있는 별은 카스토르라 불리죠. 쌍둥이 자리 신화는 카스토르와 폴룩스라는 쌍둥이 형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둘은 신의 아들이었고 폴룩스는 불사신이었지만 카스토르는 그렇지 못했죠. 어느 날 카스토르와 어떤 남자가 한 여인을 사이에 두고 싸움을 벌였는데 그 싸움에서 카스토르는 죽어버리고 동생 폴룩스는 형의 죽음에 분노해 형을 죽인 남자를 죽여버리고 맙니다.
폴룩스는 자신도 형을 따라 죽으려 했지만 불사신이었던 자신은 그러지 못했고 결국 신들에게 가서 형과 같이 밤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들의 우애를 높이 산 신들은 그들을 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어 주었죠. 그리고 이번에는 오리온의 3대성을 서쪽으로 연장하면 붉고 밝은 별이 있는데 이 별은 황소자리 알데바란이라고 합니다. 황소자리에는 히아데스 성단이 알데바란 근처에 있고 플레이아데스 성단이 있습니다. 황소자리 신화는 에우로페라는 여인을 사랑한 제우스의 이야기입니다. 제우스는 에우로페에게 어떻게 사랑을 전할까 고민하던 중 한 마리의 아름다운 소를 보고는 소로 변하여 에우로페에게 접근하게 됩니다. 제우스는 아름다운 소의 모습을 한 자신에게 호의를 보인 에우로페를 납치하고 다시 본 모습으로 돌아와 에우로페를 설득하여 고백에 성공합니다. 제우스는 소 덕분에 사랑이 성공했다 생각하고 모습을 빌려준 소를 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겨울철 대표 별자리가 하나 더 남았습니다. 그 별자리는 바로 마차부 자리로 쌍둥이 자리의 폴룩스와 황소자리의 알데바란을 선으로 잇고 남쪽으로 선을 이어가면 밝은 별과 만나는데 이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이 밝은 별이 바로 마차부 자리의 카펠라라는 별입니다. 마차부 자리 신화는 에릭토니우스라는 아테네 왕과 관련이 있습니다. 에릭토니우스는 절름발이었고 자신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네 마리 말이 끄는 마차를 발명해냅니다. 에릭토니우스가 죽은 이후에 이 엄청난 발명을 기리기 위해 신들이 마차를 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었답니다. 이때까지 찾은 별들이 있죠? 오리온 자리의 베텔기우스와 리겔, 큰 개자리와 시리우스, 작은 개자리의 프로키온, 쌍둥이 자리의 카스토르와 폴룩스, 마차부 자리의 카펠라, 황소 자리의 알데바란. 이 별들 중 베텔기우스와 프로키온, 시리우스를 선으로 이으면 거대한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이를 겨울철의 대삼각형이라 부르고 베텔기우스를 중심으로 두고 리겔, 시리우스, 프로키온, 폴룩스, 카펠라, 알데바란을 선으로 이으면 거대한 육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이를 겨울철의 대육각형이라 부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겨울철 별자리의 모습과 별자리들의 신화를 알아보았습니다. 어땠나요? 밤하늘에 수놓여진 별들 각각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것이 멋지지 않나요? 올해 겨울에 밤하늘을 보고 오늘 들려준 이야기를 어렴풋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